스퀘어 매듭이 되죠. 이건데 벌어지세요. 그러면은 잘못해서 반대로.
저는 윤승서라고 합니다. 지금 치악산 아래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요. 매듭은 이제 혼자 하려 그러면 아무래도 영상 보고 하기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찬찬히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아주 잘 배웠고 할 수 있는 더 역량이 커졌다, 이 느낌이 확실히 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흰색 선이 2번에 꽂아졌어요. 네. 스위치 켜보세요. 하나, 둘, 예, 잘 됐어요.
누굽니다.
경기도 일산에서 온 김병준입니다. 귀농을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다 해야 되는데 저는 전기 같은 분야 같은 경우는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손도 못 댈 거였는데 그 배전함부터 전기 연결하는 것까지 한번 이해하면서 아, 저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술 배우러 오신 건가요? 기술과 철학은 멀리 있지 않아요. 상관관계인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디에 방점을 찍느냐죠. 내가 왜 귀농 귀촌을 하려고 하는지를 명확하게 고민을 하셔야지 어느 순간.
장력 조절 어느 정도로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장력 조절은 이게 딱 늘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하면 돼요. 이 정도.
네, 잘했어요.
지금.
해야 되죠? 되고
뭐 생겨 칼갈 상체를 살짝 기울여서 각을 주면 각대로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잡고 들어서 힘이 훨씬 세져요. 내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걸 하지 말고. 그렇죠.
그 대장장이질 아주 재밌었어요.
네.
이게 용접봉 이해를 하시는 게 얘가 녹아 들어가면 이렇게 전진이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대로 들고 그냥 내리시면 돼요. 여기다 힘을 꽉 줘버리면 이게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경기도 안산시에서 온 손상경입니다. 용접을 하면서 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너무 두려웠는데 용접을 통해서 이 쇠가 쇠가 붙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어디에 가든지 저렇게 붙어서 조화롭게 살 수 있다는 그 용기를 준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굉장히
당연하죠.
100%. 이런 거는 누구나 다 해야 돼요. 이거는 뭐랄까, 살아가는 기본이랄까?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인생이 아주 풍요로워집니다.
정말 이곳에 와서 용기를 갖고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저희 적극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